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로 십칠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정말 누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인가, 누가 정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한 예로 바리새인과 이 세리의 기도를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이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바리새인은 하늘을 우러러보고 손을 들고 많은 사람들 앞에 자기를 과시하면서 나는 저 죄인들처럼 죄를 짓지 않고 제가 실수를 하지 않고 악을 행하지 않았다고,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합당한 예물을 드리고 또 금식을 하고 그렇게 자기가 자기를 드러나는, 드러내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 이 세리는 가슴을 치며 감히 하늘을 우러러보지 못하고 주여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는 죄인입니다. 그렇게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기도는 자기의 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의로움을 받고 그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깨끗해서, 우리가 의로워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갖고 정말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자기의 죄를 회복하면서 나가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가르치고 있을 때 사람들은 아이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예수님이 좀 만져주시기를 원했어요. 그러니 제자들이 그것을 막았습니다. 왜? 예수님한테 성가시게 하고 귀찮게 할까 봐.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반대로 어린아이들이 내게로 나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그렇게 재차 이 말씀을 확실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기도는 회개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그 기도의 사람은 누굽니까? 자기를 하나님 앞에서 낮추고 긍휼히 여겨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에 있든지 서슴지 마시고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부족합니다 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 앞에서 낮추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높여 세워주신다고 했습니다. 반면 자기가 뭔가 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낮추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갖고 우리가 작은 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늘 나갈 수가 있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십니다. 왜? 우리의 기도가 회개의 기도요, 우리의 기도가 낮은 자의 모습이요 어린아이 같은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